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가운데 잘 보내셨습니까? 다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편안히 안식하는 그런 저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매일매일 살아가시고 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교리문답 제사십 문입니다. 왜 중보자가 반드시 한 인격을 가진 하나님과 인간이어야 했습니까? 답입니다. 첫째로 중보자의 신성과 인성의 각기 고유한 사역들이 전인격의 사역들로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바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두 번째는요, 중보자의 사역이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하는 바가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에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그렇습니다. 인간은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중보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께로 자기 힘으로 나아갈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셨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화목한 그런 관계가 되어진 것입니다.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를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시기를 축원합니다.